어서오세요. 1월의 영화관입니다. 오늘의 영화 티켓은 유한한 가치입니다. 이탈리아의 한 작은 마을 성당에서 아들 카를로와 함께 예수 목상을 제작하고 있던 장인 제페토는 제1차 세계대전으로 임무 중이던 전투기가 벌인 폭탄이 성당에 떨어지는 바람에 자신의 아들을 잃고 맙니다. 아들의 무덤 옆에 그가 남기고 간 솔방울을 옆에 묻고 슬픔에 매일 술로 보낸 제페토는 세월이 흘러 그 솔방울이 자란 소나무를 술김에 베고 카를로만한 목각 인형으로 만든 후에 잠에 들고 말죠. 그때 생명을 불어넣는 수호자 푸른 요정이 나타나 그 소나무에 살고 있던 말하는 귀뚜라미 세바스티안 제이 크리켓에게 이 인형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면 소원을 이루어주겠다고 말하고 피노키오라는 이름을 붙여주며 목각 인형에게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에 호기심을 가지고 즐거워하며 온 것을 뛰어다니면서 난장판을 만드는 생명을 얻은 기괴한 목각 인형. 피노키오는 자신이 카를로처럼 되길 바라며 모진 말을 하는 제페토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유랑극단에도 들어가고 인간의 한계가 없다는 이유로 파시스트 시장에 의해 전장에도 참여하고 바다 괴물의 뱃속에도 들어가며 여러 사건들을 만나죠. 그 과정에서 소중한 친구들도 사귀었지만 매 사건의 죽음을 맞이하며 저승으로 간 피노키오. 첫 번째 죽음에서 죽음의 요정은 피노키오는 빌린 영혼으로 진짜 인간 아이가 아니기에 계속 되살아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만 되살아나는 기다림의 시간은 매 죽음마다 길어진다는 것도 함께. 하지만 여러 번 죽어도 되살아나기 때문에 오히려 운이 좋다고 자랑스러워하는 피노키오에게 두 번째 죽음에서 또 말하죠. 그런데 피노키오, 아버지를 다시 못 보면 어쩌지? 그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넌 영원히 살겠지만 네 친구들과 사랑하는 이들은 그렇지 않거든. 이젠 계속해서 흐르는 시간이 매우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된 피노키오는 세 번째 죽음에서 제페토와 자신의 친구들, 세바스티안과 유랑극단의 원숭이 스파자투라를 구하기 위해 기다림의 규칙을 깨고 이승으로 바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규칙을 깨면 인간이 되어 죽을 수 있던 피노키오는 죽음의 요정에게 마지막 생을 알차게 살아라 라는 말을 듣고 성치 않는 몸으로 그들을 구하다가 결국 목숨을 잃고 말죠. 그제서야 피노키오를 피노키오 그 자체로 받아들이며 그를 껴안고 흐느끼는 제페토에게 또 한 번 푸른 요정이 나타나죠. 그리고 푸른 요정에게 세바스티안은 피노키오는 착하기 때문에 자신은 최선을 다했고 세상엔 최선만한 것이 없다며 다시 피노키오를 살려달라고 소원을 빕니다.
그렇게 푸른 요정에게 생명을 다시 얻은 피노키오에게 제페토는 이렇게 말하죠. 카를로가 되지도 다른 누군가가 되지도 마라. 네 모습 그대로 살아라. 난 널 사랑한다. 있는 그대로의 너를. 그럼 전 피노키오로 살래요. 라고 대답하는 피노키오와 제페토, 그리고 세바스티안과 스파자투라는 오랜 세월을 행복하게 함께 보냅니다. 그리고 제페토, 세바스티안, 스파자투라까지 피노키오를 떠나고 그들과 함께하며 성장한 피노키오도 홀로 길을 떠납니다. 1월의 여섯 번째 영화. 배우 데이비드 브래들리, 그레고리 맨 등이 성우로 참여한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의 기예르모 델 토로의 피노키오. 원작 피노키오의 이야기는 아카데미 수상 감독 기예르모 델 토로를 만나 원작과 색다른 완성도의 깊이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원작의 맥락은 그대로 유지하되 동화 같은 원작의 배경을 파시즘이 장악한 제1차 세계대전으로 잘 엮으며 사회적 풍자를 보여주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색함보다는 오히려 참신하고 좋았다고 느꼈습니다. 잔혹동화, 어른용 피노키오, 동심 파괴 같은 버전의 썰을 듣는 느낌이랄까요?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의 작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다 알다시피 몽환적인 기괴한 분위기를 잘 녹여낸다는 점이죠. 저는 그것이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인 스톱모션을 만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다고 생각해요. 시작부터 끝까지 영화는 스톱모션으로 나오는데 그 특유의 끊어짐의 연결이 감독이 원한 연출을 더 개성있고 풍부하게 표현한 것 같다고 느껴지네요. 이제는 필수적인 CG 작업이 아닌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스톱모션으로 작품 자체로도 현대 영화들 사이에서 독보적이고 매력있다고 느꼈습니다. 원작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버전으로 탄생시키고 반대로 표현은 수작업으로 이루어져 뉴트로 영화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원작을 보고 이 영화를 본 다음에 꼭 비하인드 영상도 보신다면 앞서 말한 내용들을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예르모 델토로의 피노키오에서 죽음의 요정은 이렇게 말하죠. 인간의 삶이 귀하고 의미 있는 건 그 삶이 짧기 때문이야. 인간과 달리 계속해서 살아나는 피노키오는 죽음의 요정과 대화를 통해 깨닫게 되죠. 우리의 인생은 유한하다는 것. 그러니 우리의 인생은 더욱더 가치가 있다는 것. 알고 보니 혹시 우리는 생각보다 더욱 가치 있는 삶을 보내고 있는 게 아닐까요? 주어진 유한한 시간 속 유한하기 때문에 더욱더 가치 있는 여러분들이 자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라면서 1월의 영화관은 문을 닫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